딱 엄지발가락을 그 딱 이렇게 좀 웅- 웅크리듯이 딱 감아서 쫙 무릎 발목이 펴져야 돼요. 지금은 아홉 포인트 맞으니까 발등이 정확하게 안 맞는 거예요.
오. 좋아 좋아.
또 발등이 정확하게 구- 구부렸다 펴는 동작으로.
어.
어, 나이스.
지금 저 너무 밑으로 들어가요. 이렇게 밑으로 들어가지 말고 발등으로.
조금 더 위로.
아니야.
발등 발등.
너는 바로 세웠다.
슈팅도 아니고 킥도 아니잖아요 지금. 어? 여기에 맞는다고 여기. 발등에 맞아야죠.
어이, 사무장님.
발등에.
좋고. 에이.
어, 지금 약간 밑으로 들어갔어요.
야, 좀 더 배고 와라.
네.
다음 선수, 출발!
발등에 정확하게 그냥 툭.
어, 좋아요.
네.
어, 좋아, 좋아, 좋아.
조금 지금 마지막 차면서도 이렇게 드는 습관이 있는데 들지 마시고 그냥 딱 대는 자세, 피는 자세.
잘 맞았어요, 그거. 자, 다음 선수 들으세요.
네. 딱 대는 자세. 그렇지, good shot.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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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딱 대는 거예요. 대는 거지.
야, 윤중아.
드는 게 아니에요.
너가 나보다 더 잘하면 어떡하나, 엄마.
무릎 구부렸다가 쭉.
모른 척 해야지.
그렇지. 아우, 좋아요.
어, 나이스.
에?
그렇게 차야죠.
이야.
네. 그렇게 차면 가볍게 차는데도 공이 살아나가잖아요. 가볍게 나가는데도. 하여튼 발등. 구부렸다 피면서 발등이 정확하게.
어, 오, 야, 정현이가 세워놨다, 그래도.
디딤발이, 야, 디딤발이, 디딤발이 너무 뒤로 넘어가면 안 되겠다.
예, 디딤발은 공이랑 한 일직선이 돼야 됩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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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슈팅은 일직선. 어. 예. 일직선이 돼야 돼요. 일직선.
아우, 킥 많이 늘었어.
많이 내렸어.
아, 이거 장난이 아니네.
엄마 이따가 아저씨 회의하니까 하네.
자, 예. 가볍게 세게 세게 떼면은 미스샷인가 가볍게 뻗는다 생각하고 스텝이 너무 뒤에 뒤에 있어요.
미쳤어, 미쳤어.
스텝이 찍지발 뻗는다 생각하고 쭉. 오케이 조금 났는데 조금 디딤발이 공보다 좀 앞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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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춘하시네, 요즘. 아.
아, 그치, 안 해.
대충이 아니고 뭐
이런 각도로 맞, 맞춰줘야 맞을 때 이런 각도로 맞아줘야 공이 안 떠요.
어, 좋아.
근데 지금 맞으면서 이게 무릎이 공보다 뒤에 있으면 공이 다 뜨거든요.
어,
야, 공이
또 아까처럼 그대로 가볍게 쭉.
어, 좋아, 좋아.
오케이. 예.
박수 까라, 그래.
야, 실전에서 그렇게 좀 해봐, 이씨.
야, 뭐 그래.
아 슈팅 하나는 내가 알아서.
예.
어, 슈팅 끝내준다.
또
좋아.
그렇게 그렇게 지금처럼 가볍게 돼야 공이 뻗어 나가는 거예요.
나 코 한번 해. 자, 해.
발등에다가 가볍게 쭉 뻗어 발등 발등 쭉. 아, 이- 저 엄지발가락 맞춰요. 엄지발가락. 발등은 신발끈이에요. 신발끈.
쭉.
어, 나이스.
오.
아.
찍지 말고 슈팅은 찍는 게 아니고 갖다가 맞추는 거예요. 딱 정확하게.
띄우지 말고 깔아서 찬다고 생각.
예.
깔아서, 깔아서.
예. 쭉.
그렇지, 깔, 깔아서 안 들어가도.
발끝에 맞아요. 발끝에.
자꾸만 까는 연습을 해야 돼.
아. 발끝이 아니라 신발끈 있는데 신발끈인데 맞아서 그냥 쭉 뻗는다고 생각을 해야지 이거를 찍는다 생각하면 공이 다 떠요.
깔아서 슛을 때려.
예. 쭉.
아유.
아까 쫓겼다.
약간 찍었어요 지금.
아, 왜 떠, 자꾸만. 아, 씨.
어, 찍으니까 그래. 이게 쭉 뻗어줘야 돼요.
아, 좀 뻗어줘야 돼요?
예. 쭉 그렇지. 예. 뻗어줘야 가볍게 돼도 공이 살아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어제 가해 배웠잖아, 가해.
뻗어서, 아주 슛이 좋아. 뻗어서.
쭉.
어, 나이스.
아 이걸 어떻게 잡아?
자, 나가세요.
너무 멀리 쓰지 말고 어, 한 서너 발 정도 보면 돼요. 서너 발.
아.
그렇죠. 하여튼 맞히면서 뻗는 동작이 나와줘야 돼요. 쭉 뻗어.
아차, 그거 다쳐.
아우, 어.
밥 확실히 다쳐.
아 근데 저 공이 몸이 좋긴 했어.
몸 저기 이제 타임이 놓쳐서 타임이. 쭉. 지금 약간 발가락 쪽에 맞아. 발가락에 발등이 더 이게 스텝이 조금 뒤로 쳐져서 그렇구나.
어.
자,
아, 너무 잘한다.
펴서 쭉.
자, 나가세요. 이제 조금 알았어, 이제.
네. 멀리를 하면 슈팅도 쉬워요. 무릎 구부렸다 피면서 딱 대야지. 툭 하고 되면 공이 다 뜨는 거예요. 구부렸다 피면서 쭉 뻗어주는 동작. 쭉. 지금 하면 지금 늘었어요. 하면.